섬뜩합니다. 살모넬라균 자체가 좀 아, 위험하지 않나?
저희들이 선택한 약물 전달체 미생물은 살모넬라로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고 있는 벨크로 미생물 표면에 약물을 부착시키고 그리고 종양 내에서만 분출될 수 있는 저희처럼 미생물 표면에 약물을 부착을 해서 전달하는 방식은 저희들이 최초인 것으로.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투자자분들께 왜 신렉스가 투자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과 투자자를 연결하는 인터뷰 프로젝트 와우투게더를 진행하고 있는 와우테일 대표이사 김태현입니다. 예, 스타트업 투게더는요, 투자 유치 중인 우리 스타트업 대표님들을 모시고 왜 투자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인터뷰 프로젝트입니다. 네, 우리 유망한 창업팀 외에도 열심히 창업팀을 찾고 계시는 우리 투자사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창업 지원기관의 담당자 여러분들도 출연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언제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모시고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와우투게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는요, 우리 신렉스의 이재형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일단 신렉스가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종양 특이적으로 약물을 전달할 수 있는 drug delivery system을 개발하고 있는 신렉스입니다.
네, 일단 흔히 말하는 drug delivery system, 약물 전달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아까 뭐 종양 특이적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 아까 뭐, 뭐 사전에 저희가 또 인터뷰도 검토하고 하다 보니까 박테리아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저, 저희들은 그러면 약물 전달하는데 박테리아를 이용한다는 건가요?
네, 그 저희들은 약독화되어 있는 살모넬라를 이용해서 약물을 전달하게 되는데요.
네네.
저희들이 특이하게도 약독화 살모넬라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종양이 가지고 있는 특징 때문입니다.
네네. 네.
종양은 일반적으로 주변에 이제 산소가 매우 부족한 환경을 형성하게 되고요.
네네.
그리고 미생물이 살아가는데 굉장히 필요한 물질들을 많이 분비하게 됩니다.
네.
근데 저희들이 선택한 약물 전달체 미생물은 살모넬라로서 이 살모넬라는 어, 산소가 부족한 곳에서 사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미생물이기 때문에 저희가 환자에게 투약을 했을 때 종양에서 형성되는 환경을 능동적으로 인식함으로써 군집을 형성하게 되고 그러한 효과로 저희가 종양 특이적인 약물 전달을 가능하게 됩니다.
네. 네. 네네. 음. 네. 그러니까 그 약물 전달체로서 얘가 어 흔히 말하는 박테리아, 특히 아까 살, 살모넬라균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뭐 저희들 최근에 이제 뭐 항체를 이용해서 에이디씨라고 해서 항체가 흔히 말하는 특정 항원에 갖다 들러붙는 성질을 이용해서 잘 전달해주는 에이디씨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저희는 그럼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네네. 네. 어, 저희들은 antibody drug conjugation과 좀 비슷한 개념으로 약물을 전달하게 되는데요.
네. 네네.
미생물을 이용하기 때문에 bacteria drug conjugation, 비디씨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네. 네. 에이디씨가 아니라 우리는 비디씨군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근데 아까 살로, 살모넬라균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냥 섬뜩합니다.
그래서 네.
<laughs> 근데 그냥 그 균을 이용해서 지금 이렇게 뭔가를 전달한다는 것 자체가 아, 사물, 살모넬라 균 자체가 좀, 아, 위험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사람들이 가질 수 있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아까 뭐 좀 걔를 약간 변형한다라고 저는 이해를 했었는데 어떤 변형이 가해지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살모넬라는 굉장히 유명한, 어, 병원성 미생물이고요.
네네.
어, 굉장히 골치 아픈 식중독을 유발하는 균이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런데 이러한 균을 저희들이 그냥 직접 사용할 수는 없고요.
네네.
그래서 저희들이 병원성을 유발하는 여러 가지 유전자를 제거함으로써 환자나 이제 동물에게 투약을 했을 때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은 균주를 확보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이러한 균주는 이미 이천 년대 초반에, 어, 미국에서 임상시험을 진행을 하면서 약독화되어 있는 살모넬라를 환자에게 투약을 했을 때 어떤 독성이라든지 안정성에는 큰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다라고 확인되어 있는 균주를 저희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
물론 이러한 균주를 저희들이 그냥 사용되는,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목적에 맞게 몇 가지 유전자를 더 제거함으로써 좀 더 효과적으로 약물을 전달할 수 있는 약물 전달체를 저희들이 확보를 했습니다.
음. 네네. 네. 그래서 일단 그 구체적인 기술적이나 사업적인 이야기는 좀 이따 들어보도록, 다시 들어보도록 하고, 일단 저희 회사 신렉스라는 회사는 언제 설립이 된 회사인가요?
네. 네, 신렉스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설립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한 삼 년이 간 넘어간 회사가 됐는데, 대표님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하셨고 왜 갑자기 창업했는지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아, 네. 어, 일단 제가 그 미생물학으로 한국에서 석사학위를 받은 이후에 어, 잠깐 제약회사에서 미생물의 부산물을 이용해서 치료제를 개발하는 부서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네네. 예, 예. 네네.
네, 그러다가 좀 더 종양을 연구하면서 저 이 분야에 대해서 깊게 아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됐고요.
음. 네네.
어, 그, 그렇게 박사학위를 이제 유방암의 세포 조절을 어떻게 조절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 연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네.
그 이후에 어, National Cancer Institute, 엔씨아이, 그리고 Harvard Medical School에서 제가 어, postdoc으로 이제 연구 생활을 하게 됐었고요.
네.
특히 Harvard Medical School에서 제가 연구했던 내용이 어, 산업적으로 굉장히 개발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를 토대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그때 연구하신 게 미생물과 관련돼 있는 건가요?
네, 그 제가 Harvard Medical School에서 연구했던 내용이 미생물을 어, 약물 전달체뿐만 아니라 어, 종양을 치료할 수 있는 물질까지 발현시키는 형식으로 어, 어떻게 치료제를 개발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였고요.
네네. 음. 네네.
저는, 저는 이제 그 아이디어에서 좀 더 개발해서 어, 특이적으로 그러면 약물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를 이용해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이제 살모넬라균을 좀 약화시킨 놈, 뭐 전달체 사용한다고 했는데, 이건 아까 이천 년 초에 이미 임상으로 증명이 됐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그때는 실패했던 이유, 그때는 뭐 성공했습니까?
그때는 임상 일 상까지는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었고요. 그래서 이 상을 진행, 진행을 하면서 아마, 어, 그렇게 큰 효과를 보지 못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런데 그 당시에 임상을 진행을 했을 때는, 어, 환자에 대한 어떤 독성이나 안정성에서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였는데, 어, 종양을 치료하는 목적에 있어서는 그렇게 큰 효과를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임상시험이 실패한 것으로 종료가 되었는데요.
네. 네네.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유전공학 기술이 발전하게 되면서 그 당시에 안전하다라고 밝혀져 있는 미생물에 우리가 원하는 약물을 탑재하거나 발현시키는 형식으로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아이디어가 확산이 되면서 어, 세계적으로 약 열다섯 개 정도가 되는 바이오 스타트업에서 미생물을 이용한 항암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그러면은 미생물 자체가 뭔가 암을 죽이거나 뭐 암세포를 죽이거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저희처럼 전달체 역할을 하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두 종류가 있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네. 어, 미생물을 이용해서 종양을 직접적으로 치료한다기보다는 어, 미생물은 종양으로 효과적으로 약물을 전달하는 역할까지만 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래서 그 이후에 그럼 내가 면역 항암제로 이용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종양을 죽일 수 있는 특정 물질을 배출할 것인지, 아니면 저희처럼 원하는 약물을 탑재해서 직접 전달할 것인지는 각각의 목적에 맞춰서 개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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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은 이천 년 초반에 이미 살모넬라를 좀 변형한 게 인체에는 독성이 무해하다라고 하는 거는 그때 이미 증명이 된 거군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후에 저희들이 지금 그 이미 증명된 거 그대로 쓰면 될 텐데, 저희가 거기다가 좀 더 뭔가 기술을 넣는 게 있다면 어떤 기술을 넣는 건가요?
어, 네, 그 당시에 그 임상시험을 진행한 미생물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특허 권리, 권리도 만료가 돼서 자유롭게 사용을 할 수는 있긴 합니다.
네네. 네네.
하지만 아직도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네.
그래서 저희들이 좀 더 종양 내에서 효과적으로 사멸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했었고요.
네네.
그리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약물을 어떤 식으로 부착할 수 있는 기능을 탑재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서 그러한 부분을 저희들이 구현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여튼 뭐 뭐라고 했던 걔가 독성은 안 뿜을 것이다라고는 이미 증명이 됐다고 하지만 하여튼 살모넬라균 자체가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약간의 거부감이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아까 자동으로 사멸하는 거 기능을 넣는다고 했는데, 하여튼 그런 관련된 기능, 어떻게 보면 안정성과 관련된 거나 아니면은 특정 약물을 달고 가서 하여튼 효능을 하게 되는 그 두 가지를 지금 안정성, 효능 두 가지를 다 우리가 지금 뭔가 연구를 하고 있는 거라고 저희들이 보면 되는 건가요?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미생물을 이용한 치료제를 개발을 할 때 에프디에이에서는 항생제를 이용하지 않고 미생물이 어, 환자 안에서 스스로 사멸되는 기술을 굉장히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따라서 이러한 에프디에이의 가이드라인을 저희들이 충족시키기 위해서 특정 유전자를 소실시켰고요.
네네.
그렇게 됨으로써, 어, 미생물이 사십팔에서 칠십이 시간이 지나는 경우에는 어, autolysis가 일어나서 더 이상 자라지 않도록 저희들이, 어, 미생물을 특별하게 좀 개량을 해보았습니다.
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어, 암세포 안으로 미생물이 침투해 들어갔을 때 효과적으로 미생물이, 어, 분해가 될 수 있도록 특정 경로를 이용할 수 있는, 어, 미생물의 그 유전자를 제거함으로써 그런 경로를 활용할 수 있는 범위까지 저희들이 넓힐 수가 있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러면은 여하튼 뭔가 지금 미생물을 이용해서 하여튼 우리가 원하는 암 세포까지 잘 가는 거, 그 다음에 그게 사람들한테 무, 그러니까 독성이나 무해하다는 것까지는 지금 열심히 연구를 하고 계신 거고, 사실 이게 이제 뭐 사실은 뭐 결국 하려면은 임상을 통해서 결국 증명을 해야 되는 문제이긴 하지만 내부적으로 테스트한 결과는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네, 맞습니다. 어, 네. 그래서 저희들이 개량한 그 미생물을 종양을 가지고 있는 마우스에다 투약을 했을 때 정상 조직에 비해서 종양 조직에서 미생물의 검출이 천 배 이상 더 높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네. 네, 네.
아, 따라서 저희들의 균주가 굉장히 종양 특이적으로 군집을 형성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흔히 말하는 이게 전달체니까 저희들이 일단 잘 뭔가를 들고 가서 잘 전달을 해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일단 암이 있는 곳에는 일단 그까지 이 살모넬라균이 잘 찾아가는 것까지는 우리가 지금 증명이 된 거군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그 안에다가 어떤 약물을 달고 가느냐는 사실은 우리의 영역이라기보다는 이미 나와 있는 뭐 여러 가지 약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걸 뭐 선택하는 문제가 되는 건가요?
아, 나 그래서 그 약물 전달체를 그러면은 어떤 약물을 탑재하는가에 대해서는 치료제 분야로 넘어갈 수가 있겠는데요.
네네.
그래서 저희들이 개발한 방식은 미생물 표면에 우리가 원하는 약물을 직접 부착시키는 방식으로, 어, 약물 효과를 좀 높일 수 있는 방식을 개발해 보았고요.
네네.
그래서 쉽게 설명하시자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고 있는 벨크로, 찍찍이 같은 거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찍찍이도 굉장히 탈부착이 이제 자유롭게 이루어지는데 저희들도 미생물 표면에 약물을 갖다가 부착시키고 그리고 종양 내에서만 분출될 수 있는, 어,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들이 개발해 보았습니다.
네네. 음. 네. 대표님, 아마 이 방송을 보신 우리 투자자분들은 지금 말씀하신 이런 개념에 대해서는 이제 뭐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지는 않고, 아마 구체적인 기술에 대한 뭐 이 구현 정도나 이런 것들은 아마 따로 만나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오히려 궁금한 거는 지금 우리 어디까지 구현이 되어 있는 겁니까, 기술이? 그러면?
아, 네. 지금 저희 그 소개시켜드린 개, 그 기술에 대해서는 어, 실험실 수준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검증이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약물 전달을 할 수 있는 어떤 종양 특이성이라든지 안정성에 대해서는 파일럿 수준의 어, 동물 실험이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네.
어, 그래서 추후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희들이 이제 어, 후속 투자를 유치를 함으로써 진행되는 그 투자금은 아마 동물 실험을 실시하면서 좀 더 저희들이 피오씨를 증명하는 데 집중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은 실제로 저희가 그러면 이거 흔히 말하는 동물시험 전임상을 들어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지금 계획은 일단 언제쯤 들어가는 걸로 계획을 잡고 계신 건가요?
네, 저희들이 전임상을 종료하는 시점을 이천이십팔 년 중순까지로 보고 있고요.
네네.
저, 전임상이 종료가 되면서 아이엔디 파일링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러한 작업은 임상 일상에 들어가기 위해서 서류를 식약처나 에프디에이에 제시하는 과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따라서 저희들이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전임상 단계는 아이엔디 파일링을 할 수 있는 dataset을 확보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네. 그러면은 실제로 지금 뭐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저희가 이제 투자를 받아서 어느 정도 자금이 확보가 되면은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흔히 말하는 전임상 시험에 들어가고 그 결과를 가지고 한 이 년에서 이 년 반 정도 이후에 아마 임상 들어갈 준비를 한다. 이렇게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되는 건가요?
네, 타임라인은 그 정도로 설정을 해서요. 이천이십팔 년 중순쯤에는 아이엔디 파일링을 목표, 어, 종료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뭐 우리가 어차피 디디에스니까 약물을 전달하는 시스템이니까 흔히 말해서 아까 어, 어떤 암세포가 되든 뭐 돌연변이 세포를 찾아가서 그 돌연변이들이 뿜어내는 뭔가 특징이 있기 때문에 살, 살모넬라균이 그 애를 잘 찾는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그렇다면 그는 암종은 가리지 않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어, 거의 모든 형태의 고형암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어, 주변에 산소가 부족한 환경을 형성한다든지 특정 물질을 굉장히 많이 분비하는 것이 고형암의 특징입니다.
네네. 네네.
아, 따라서 이론적으로는 저희들이 거의 모든 형태의 고형암에 적용이 가능하고요. 단지 혈액암에 있어서는 저희들이 적용하는 데 있어서 좀 몇 가지 다른 측면으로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흔히 말하는 우리가 고형암이라고 하는 거는 어디든지 적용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약물을 들고 달고 가느냐에 따라서 작용할 게 다르겠군요.
네. 네, 맞습니다. 따라서 그 고형암에 맞는 그 각각의 payload, small molecule이 있을 텐데요. 거기에 맞춰서 고형암을 치료를 할 수 있는 타겟도 계속 변형이 가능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저희 같이 이렇게 박테리아를 가지고 아까 잠시 뭐 우리처럼 시도하는 곳이 몇 군데 있다라고도 아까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이런 시도를 하는 곳들이 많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어, 말씀드린 것처럼 살아있는 미생물을 이용해서 항암제를 개발하고 있는 업체는 약 열다섯 개 정도가 보이고 있고요. 그 중에서 여섯 개 정도의 파이프라인이 임상 단계에 들어가 있는 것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네. 네.
그런데 이들 업체 같은 경우는 면역 항암제를 개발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종양을, 종양세포를 직접적으로 죽일 수 있는 독성 물질을 분비하는 식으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네. 음. 네네.
저희처럼 미생물 표면에 약물을 부착을 해서 전달하는 방식은 저희들이 최초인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현재로서는 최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에이디씨와 뭐 쌍으로 이룰 수 있는 비디씨라고 하는 개념은 저희가 최초로 지금 구현을 하고 있다.
네.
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이런 개념이 최초라고 한다면은 최초니까 또 주목을 받을 수도 있고 뭐 관심을 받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런 개념이 우리가 지금 창업한 지 삼 년이 넘었는데 근데 그래도 이제 뭐 여러 번 많이 만나셨을 것 같은데 뭐 글로벌 제약사라든지 아니면 좀 관심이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저희들이 아직은 그 굉장히 초기 기업이기 때문에 빅파마를 만나기에는 좀 더 기술적으로 많이 증명을 해서 보여드릴 필요가 있기는 합니다.
네네.
하지만 이런 아이디어를 말씀을 드렸을 때 굉장히 관심이 높으신 것도 사실이고요.
네네.
어, 따라서 저희들, 제가 이 아이디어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어, 프랑스라든지 싱가포르 그리고 미국에서 오시는 브이씨들을 각각 현지에서 지금 만날 미팅이 계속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 인터뷰를 통해서 아마 뭐 좀 더 많은 우리 투자자뿐만 아니라 이 항암제를 개발하고 있는 여러 바이오 스타트업들한테도 이 좀 개념이 많이 확산이 되면, 그러니까 치료제를 이미 개발하고 있는 곳들도 아마 저희한테, 저희한테 실어서 보낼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그 항암제 small molecule을 개발을 할 때 대략 구십 퍼센트 정도의 어, 그 small molecule 후보군이 임상시험에서 실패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높은 숫자가 실패하는 이유는 약효가 없어서가 아니라 종양까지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굉장히 많은 수의 어, 후보군이 실패를 하고 있는데요.
음. 네네.
만약에 그들이 정말 효과가 뛰어나고 전달체에 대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저희들의 약물 전달체와 같이 어, 결합이 되게 되었을 때 그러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게 되고 좀 더 효과적인 치료제를 발굴할 수도 있게 됩니다.
네네. 네. 그러면 지금 일단 뭐 저희는 아까 살모넬라균이 흔히 말해서 이제 그 암세포들이 뿜어내는 환경에 굉장히 잘 정착해서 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잘 찾아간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리고 그게 이제 혈액암보다는 고형암 쪽에 훨씬 더 효과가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암 외에 저희들 또 뭐 하실 수 있는, 할 수 있는 게 있는 건가요?
네.
어떻습니까?
네, 그 미생물이 기본적으로 미생물은 어떤 자기네들이 그 metabolite를 운영을 하면서 그 굉장히 특이적인 물질들을 많이 생산을 합니다.
네네.
그래서 그러한 특징을 이용해서 제가 한국에 있는 제약회사에서도 치료제를 개발한 경험도 있고요.
네네.
그래서 어, 예를 들어 뭐 그 면역 시스템에 문제가 생긴 환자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어, 과민성 대장 증후군 같은 경우는 이제 면역 시스템이 너무 활발하다 보니까 자기 자체의 세포를 공격을 하면서 생기는 질환이거든요.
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어, 특정 물질을 미생물이 생산하게 함으로써 면역 시스템의 어떤 활성도를 조절하는 방식으로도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고요.
음.
사실 이러한 아이디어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어, 미생물 이용 업체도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뭐 그런 것도 저희도 할 수 있는 게 있지만 일단 저희들은 일단 암에 집중을 해서 먼저 시- 시작을 하는 거군요.
네네.
네. 그러면은 지금 아까 뭐 임상의 전임상에 대한 계획도 밝혀주셨고, 그러면은 실제로 전임상에 가기 전에 뭐 여러 가지 증명해야 될 것도 많을 것 같은데, 저희 그동안에 뭐 짧지만 성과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삼 년이 이제 간 넘었는데 그동안 우리 회사는 어떤 성과가 있었습니까?
어, 네, 저희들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후에 창업한, 창업을 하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연구 활동을 통해서 약 다섯 건 정도 이상의 그 특허를 확보를 했습니다.
네네.
그리고 다섯 건 이상의, 어, 국책과제를 수행을 했거나 수행 중에 있고요. 그리고 전국구 규모의 창업 경진대회에서도, 어, 최우수상을 삼 회 이상 수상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수상하셨는데 잘 모르시는 분이 아직도 많다는 게 참, 하여튼 그래서 이런 인터뷰를 통해서 더 많은 분들께 우리 신렉스가 더 알려지기를 저희가 좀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인터뷰가 좀 이루어졌고요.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저희의 그러면은 고객은 그러니까 매출이라고 해야 될까요? 흔히 말해서 licensing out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많이 생각할 것 같은데 실제로 저희의 그런 매출 계획이라고 해야 될까요? licensing out을 포함해서 엘오를 포함한 매출 계획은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
네. 항암제 치료제 분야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하게도 전임상 단계라는 초기 단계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licensing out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때 평균적인 선입금이 약 이십 밀리언 달러에 이르고 있는데요. 저희들도 저희들이 개발하고 있는 BDC 기술을 이용을 해서 licensing out을 전임상에서 임상 일 상 단계쯤에 하는 것이 저희들의 가장 큰 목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어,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들은 여러 가지 약물을 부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플랫폼화가 되어 있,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넓은 스펙트럼에 의해서 여러 가지 약물을 붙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어, 엘오 시장이 넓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물론 이제 기술 개발하면서 licensing out도 중요하지만 자체적으로 어느, 어느 정도 이제 매출을, 어, 저희들도 올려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네네.
어, 미생물이 자체적으로 굉장히 많은 물질을 생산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생성되는, 어, 기능성 단백질들을 이용해서 저희들이 산업적으로 많이 이용할 수 있는 부분까지 고려를 하면, 하면서 매출을 저희들이 일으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하여튼 우리가 뭐 바이오라고 하는 게 워낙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전임상도 지금 이 년 반 잡고 계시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도 그 사이에 물론 열심히 투자 잘 받고 연구를 열심히 하면 또 좋겠지만 최근 분위기가 또 이게 매출을 또 원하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미생물을 이용해서 뭔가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이런 쪽에서도 뭔가 좀 매출을 낼 계획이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네, 맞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화장품 같은 경우에 콜라겐이라는 기능성 단백질이 많이 첨가가 되고 있는데요. 이 콜라겐 같은 경우는 어, 지금까지 계속 동물을 베이스로 해서 생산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산 수율도 굉장히 낮고 그리고 어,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음.
이러한 기능성 단백질을 생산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콜라겐 같은 것을 충분히 미생물을 이용해서 생산이 가능하고요. 또 저희들은 미생물을 이용한다라는 기업의 특징도 있기 때문에 손쉽게 기능성 단백질을 생산해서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아까 전임상에서 임상 가기 직전에 아마 애로가 될 수도 있다 이런 표현도 써주셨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또 플랫폼 기술이니까 뭐 약물을 잘 전달하는 박테리아가 있고 이 박테리아를 이용을 해서 어떤 유형의 약물이든 효과 있는 걸 잘 전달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는 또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아무 이야기를 안 한 거하고 똑같지 않냐.
네. 네. 네.
혹시 그 중에 지금 우리가 특정 타겟으로 해서 어떤 업체랑 뭐 심도 있게 이야기되는 게 있냐 이런 부분도 굉장히 궁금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혹시 이야기되는 부분이 있습니까?
네. 국내 제약회사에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지금 진행 중인 곳이 있고요.
네네.
어, 해외에 있는 그 빅파마 같은 경우는 아직 저희들이 컨택은 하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지금 요구하고 있는 dataset이 어느 정도인지를 대략 이제 감을 잡았기 때문에 아직은 저희가 그 단계에 이르지는 않아서 어, 그 컨택하기는 좀 무리가 있는 상황이긴, 상황이긴 한데요.
네네. 네네. 네네.
제가 그 미국에서 이제 어, 보스턴 지역에서 오래 연구 생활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는 이제 세계의 모든 뭐 빅파마라든지 바이오텍, 바이오텍들이 다 모여 있고요.
네네. 네.
어, 제가 이제 네트워크가 거기에 좀 아직도 많이 활발하게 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저희들이 기술 성숙도를 이루게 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스무스하게 그들과 이제 tapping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일단 뭐 국내 제약사하고는 이야기하고 있던 부분도 있고, 네, 일단 그런 부분이 궁금하시면은 우리 대표님 직접 만나 뵙고 오프라인에서 어떤 회사하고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직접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저희들, 어, 일단 투자는 저희가 받았나요? 그동안?
어, 네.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에 어, 포스텍 홀딩스로부터 삼억 원 시드 투자를 받았습니다.
네. 아, 그러면 창업하자마자 거의 투자를 바로 받으셨군요. 그러니까 거의.
네, 사실 그 예비 창업 단계에 받았습니다.
아, 예비 창업 단계에서 이미 받으셨고, 그러면은 이 방송에 나왔다는 거는 또 다른 투자가 이제 필요하니까 저희는 이 방송에 나와서 지금 이제 투자자분들께 저희에 대해서 열심히 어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언제까지 어느 정도 규모의 투자를 지금 투자 유치할 계획을 세우고 계십니까?
네. 네. 네, 현재 저희는 Pre-A 라운드를 오픈해 놓은 상태이고요.
네네.
그래서 올해 말까지 저희들이 십오억 정도의 어, Pre-A fundraising을 목표로 지금 어, 계속 투자금을 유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아까 우리 뭐 연말쯤에 전임상 들어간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주로 전임상 비용으로 쓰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지금 fundraising이 되는 금액은 Pre-A 단계이고요. 이 단계에서는 저희들이 어, in vit, 아, in vivo 데이터를 좀 더 심도 있게 확보를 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이 기간을 이제 PoC 단계로 보고 있는데요.
네네.
이 PoC 단계에서는 어, in-house에서 실행되는 동물 실험이 아니라 좀 공신력 있는 기관과 같이 협력을 해서 동물 실험 데이터를 확보를 할 필요가 있고요.
네네. 네.
아마 저희들에게 그 투입되는 투자금은 그 자금으로 대부분이 소진될 걸로 어, 계획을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한 가지 여쭤보지 않은 게 팀에 대해서 좀 아마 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대표님은 아까 어떤 일을 하셨고 그동안 뭐 어떤 일을 하, 해오셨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팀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저를 비롯해서 세 명의 팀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수석연구원으로 계시는 분은 고려대학교에서 면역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으셨고, 어, 한국기초과학연구원에서 연구원 생활을 좀 진-, 어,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지금 고려대학교 그리고 부산대학교에서 관련된 학위를 다, 어, 보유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우리 신렉스 대표님을 직접 만나 뵙고 실제로 박테리아를 가지고 약물 전달체로 쓴다는 개념, 저도 인터뷰를 많이 했지만 최근에 또 저희가 처음 들어보는 개념이어가지고 아마 딴 분들은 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요즘 워낙 이 전문화되고 있다 보니까 예, 전문 분야에 대해서는 한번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이제 거의 인터뷰를 마무리해야 될 시점이 됐거든요. 지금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투자자분들께 왜 신렉스가 투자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저희 신렉스를 소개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들은 어, 항암제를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약물 전달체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항암제 개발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고 더군다나 종양까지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약물 전달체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저희 신렉스가 개발하고 있는 미생물을 이용한 약물 전달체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술은 지금 다른 기업들이 쉽게 카피할 수가 없는 기술적인 독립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런 아이디어가 구현이 됐을 때 시장에서 저희들은 독보적인 위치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아직은 개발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투입해 주시는 그 투자금으로 저희들이 목표한 바를 어, 빠른 시일 안에 완수함으로써 저희들이 산업화하고자 하는 약물 전달체를 구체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신렉스 대표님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요즘 뭐 흔히 말하는 뭐 이 바이오텍 분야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가 에이디씨라고 하는 항체 약물 접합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우리는 비디씨입니다. 네, 박테리아를 이용해서 약물을 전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개념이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 이미 기술적인 성숙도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고 판단이 드는데, 어, 궁금하신 우리 투자자분들은 우리 대표님 직접 만나 뵙고 오프라인에서 기술적인 부분과 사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예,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